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입기 좋은 이런 더플코트로 여러분들에게 좀 괜찮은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더플코트는 가장 코디하기 좋고 인기가 많은 검정색과 네이비색, 그리고 숏기장, 롱기장으로 총 네 벌을 준비했습니다. 검정색, 네이비색이 셀럽들도 가장 많이 애용하고 또 가장 무난하면서 이쁘잖아요. 또 더플코트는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딱 깔끔하고 심플한 게 가장 코디하기 쉽고 이쁜 떡볶이 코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트에 다양한 디테일이 들어가고 모자 각도 안 나오는 더플코트는 개인적으로 정말 별로고 코디하기에도 많이 한정적이니까 저처럼 이렇게 딱 무난한 더플코트로 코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더플코트는 후드가 없는 것보다 이렇게 각이 딱 잡힌 후드가 달린 더플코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유는 후드가 안 달린 더플코트는 되게 포멀한 느낌만 받을 수 있는데 후드가 달리면 포멀하면서도 훨씬 더 캐주얼해 보이거든요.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이 네이비색 롱기장 더플코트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 네이비색 롱기장 더플코트는 우선 제일 무난하면서 코디하기 쉬운 더플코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더플코트 속에 목폴라를 착용해주면서 목에 따뜻함을 더해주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에서부터 무릎 정도까지 아주 롱한 기장으로 코트가 잘 떨어져서 따뜻하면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남출룩 코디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기서 코트 패턴이 너무 과하고 정신 사나우면은 남출룩이 완전 안 어울리고 불호니까 저처럼 이렇게 무난한 더플코트로 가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냥 완전 캐주얼하게 코디해봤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체크 패턴 볼 캡으로 캐주얼을 더해 첫 번째 코디하는 느낌이 아예 싹 다른 완전 캐주얼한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검정색 롱기장 더플코트입니다. 검정색 더플코트도 네이비색 못지않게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는 색상이죠. 사실 카메라로 보면 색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네이비나 블랙이나 진짜 차이는 딱히 없고 그냥 취향 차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검정색이 네이비색보다 코디하기에는 더 쉬울 수 있는 색깔이라서 더플코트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네이비색보다 오히려 더 추천드립니다. 코디는 그냥 all black 느낌으로 시크하게 코디해봤는데요. all black이면서 저 떡볶이가 포인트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자연스럽네요. 두 번째는 너무너무 심플하게 청바지와 반스 올드 스쿨, 집에 누구나 갖고 있을 만한 아이템들로 매치하기 좋은 코디입니다. 호불호 없는 코디로 아주 딱이죠. 다음으로는 숏한 기장입니다. 디테일은 다 똑같고 기장만 숏해진 거라 본인 체형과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숏기장 네이비도 롱기장 못지않게 코디가 어렵지 않아요. 기본 목폴라와 슬림한 크림진, 거기에 더비, 많이 모던한 느낌을 내주었고요. 숏기장 블랙 색상도 똑같이 코디하면 좋지만 기본 슬림 핏 슬랙스와 더비로 분위기를 내봤고 속에는 밝은 색상 이너를 착용해주면서 밸런스를 잘 맞췄습니다. 저는 롱이랑 숏 둘 다 매력이 다르기 때문에 두 기장 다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번에 제가 인스타에 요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디엠으로 떡볶이 코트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코트는 로파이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이고 예전에 로파이 라이더 자켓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도 로파이와 협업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패딩이나 점퍼들은 캐주얼한 느낌을 좋아해서 패턴이 들어간 제품들도 찾지만 코트를 고를 때는 최대한 심플한 느낌을 찾습니다. 코트는 그냥 호불호 없고 안정적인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코트 디테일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아까도 말했지만 후드 각이 아주 잘 잡혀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이고 훨씬 깔끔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난 후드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후드 탈착하셔도 됩니다. 후드가 탈착이 가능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후드 달린 상태로 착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어깨 드랍도 되게 과감해서 캐주얼하고 남녀 모두 착용이 가능한 오버핏의 더플코트입니다. 단추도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퀄리티 면에서도 되게 신경 쓴 티가 납니다. 울 칠십 퍼센트, 폴리에스터 삼십 퍼센트의 혼용률로 부드러운 촉감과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울 rich blend 원단으로 숏기장은 지금 세일해서 십오만 구천 원, 롱기장은 세일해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가성비 진짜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백칠십삼에 오십팔 기준으로 가장 작은 사이즈인 스몰을 선택했습니다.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 아주 충분히 제가 원하는 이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플코트와 코디 추천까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